우리는 요한보다 능력 없을 수 있어요. 그러나 오늘 복음이 우리에게 전하는 한 가지, 너 아무리 연약해도 요한보단 네가 큰 자야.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 때문에. 여러분, 요한의 감옥은 그를 자유케 할 수 없는 감옥이었어요. 구약의 한계였습니다. 가장 큰 인물이었지만 결국 목배임을 당하게 됩니다. 그런데 여러분, 똑같은 상황인데 신약으로 넘어오면 바울과 실라가 있어요. 예수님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는데 그 감옥에서 주님을 찬양하기 시작할 때 그 감옥이 끝이 아니라, 슬럼프로 끝난 게 아니라 그 감옥 문이 열려버린 줄 믿습니다. 오늘 감옥에 있습니까? 여러분, 믿음을 선택하십시오. 주님, 연약합니다. 작은 자입니다. 그러나 제가 요한보다는 큰 자라고 하신 말씀을 붙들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저의 감옥 문이 열릴 것입니다. 오늘 그 믿음을 붙들고 여러분 예배하시기 시작할 때 그 능력이 우리의 예배 가운데 풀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